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 파라다이스 에디정입니다. 10월 14일 토요일입니다. 원래대로라면 오늘 모임을 하는 날입니다. 이런저런 사정으로 인해 가지고 오늘 모임을 못하였습니다. 그래서 개별적으로 외부에서 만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남 주선을 해드리는 그런 동기부여를 제공을 해드렸습니다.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하셨습니다. 또 지난번에 일찍 예약을 하신 분들과 또 개별적으로 만남 주선을 또 새로 신청하신 분들이 꽤 많으셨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어떤 대화든 순서가 있죠. 어느 남성 의원님이 소개를 해드렸는데 어저께 소개를 해드렸죠. 저녁에. 그래서 오늘 만났다고 합니다. 그러더니 전화가 와가지고 그 여성이 아무래도 결혼할 생각이 없는 것 같다고, 결혼 비용도 비싸게 달라고 그러고 생활비죠. 그러니까 갑자기 만나고 왔는데 전화를 안 받는다고, 죄송하지만 다시 한번 해달라고. 그래서 다시 한번 해드렸죠. 그랬더니 이분들은 통화만 한 것 같습니다. 통화만. 통화를 해보니까 여성분이 요구하는 게 너무 많다고 그러면서 또 다른 사람을 해달라고 다른 사람을 또 해드렸습니다. 그랬더니 말이죠. 그 여성분도 전화를 하니까 왜 이렇게 따지는 게 많은지 나하고는 잘 안 맞는 것 같다고. 취미가 뭐냐, 무엇을 잘 먹냐, 노는 날이면 무엇을 하냐, 일은 몇 시까지 할 것이냐, 몇 살까지 할 것이냐, 이런 거 저런 걸 물어보더랍니다. 그러더니 저하고는 안 맞는 것 같다고. 결국은 세 분한테 퇴짜를 맞고, 그리고 또 문자가 주셨군요. 다른 분 해달라고. 예, 여보시오. 이 말도 되는 소리를 하라고 말이지. 하루 종일 당신 때문에 말이죠. 일도 못 보고. 이거는 아니다. 그래서 내가 맨 먼저 만난 여성분에게 전화를 해봤죠. 그 여성분에게 왜 그 남자 전화를 수신정지 해놨느냐고 그랬더니 말이죠.
끝났으니까 얘기인데 처음 보자마자 사랑한다. 뭐 결혼은 언제 했으면 좋겠냐. 생활비는 얼마 해드렸으면 좋겠냐. 그래서 그냥 생활비는 뭐 주는 대로 받으면 되는 거 아니냐. 그런데 너무나도 지금 급하게 나가는 거 아니냐고. 오늘 처음 만나는데 생활비 따지고 못 따지고 자기야 자기야 당신 당신 그러면서 걸어가는데 손을 꼭 잡고 가는데 정말로 환장하겠더라. 환장하겠다고 말이죠. 손을 잡았는데 뺄 수도 없고 얼마나 힘이 좋은지 손을 꽉 잡고 가는데 미치겠더랍니다. 그래서 나하고는 안 맞는 것 같아. 모든 것이 안 맞는 것 같아. 너무나도 지금 급하다. 그리고 지금 나이는 이렇게 우리가 들었지만 이것은 말이죠. 흔히 하는 말로 예의에 어긋나는 거라고. 예의에 어긋나. 처음 만나가지고 손을 잡는다. 그래서 두 번째 여인에게 전화를 해봤더니 생활비를 얼마 줘야 되겠느냐고 또 이 질문을 하더랍니다. 그래서 나는 아직도 경제활동을 하기 때문에 일을 하기 때문에 일을 해야 되는데 결혼은 언제 했으면 좋겠느냐고 만나지도 않고 그런 얘기를 하더랍니다. 그래서 이 여성분이 선생님, 서로가 좋아서 이렇게 만나보고 결정을 해야 되는데 전화로 뭐 이것저것 얘기를 하시니 저하고는 안 맞는다고 그랬다고 합니다. 또 여성분한테는 말이죠. 세 번째 여성분한테 거의 비슷한 내용입니다. 오늘 우리 집에 와보지 않겠느냐고. 내가 사는 곳을 보여주겠더라고. 그것도 말이죠. 순서가 있습니다. 두 번 만났다든가 세 번 만났다든가 그래야 내가 사는 집을 보여줄 수도 있죠. 서로가 신뢰를 가지려면 말이죠. 그런데 오늘 전화로 만나보지도 않는데 그런 것을 물어보더랍니다. 그리고 뭐 이것저것 그 말도 안 되는 거 물어보면서 한 40분 통화를 했는데 10분, 20분이 지나가니까 그때부터 자기야, 당신 지금 무엇을 하고 있냐? 당신 취미는 뭐냐? 무엇을 먹고 싶냐? 당신 먹고 싶은 거 있으면 사다 주겠다 그러고. 뭐 말은 참 잘하는데 어느새 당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만남은 깨졌습니다. 지금도 문자로 다시 한번 해달라고 그러는데 이것은 말이지 병인 것 같습니다. 이것이 내가 만나서 대화를 했는데 뭐가 잘못인가? 잘못이라면 내가 뭔가 고쳐야 되는데 그런 생각도 없고 무작위로 해달라 그러면 그저 매달리는 겁니다. 매달리는 거. 예의도 없는 것입니다. 그것은 말이죠. 노가다 매너입니다. 노가다 매너. 만나보지도 않고 자기야, 여보, 당신 지금 뭐하고 있어? 참 개똥자루 같은 그런 말투가 어디 있습니까? 이 문화라는 것은 하나의 질서죠. 이 질서가 예의라면 예의는 말이죠, 시비의 단절이기도 하죠. 문화의 단절이라는 것은 자연의 풍요한 연속성을 배경으로 깔고서 이해되는 것이라고도 하죠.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모든 것은 일방적인 게 아닙니다. 바닷물이 잔잔하면 그것은 고기압을 뜻하기도 하죠. 이 모든 의미는 말이죠, 홀로서 독자적으로 이렇게 존재하지 않는다는 얘기죠. 물질적인 표현과 내용적 뜻 사이에서, 그런 관계에서 만남이라는 것도 성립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일방적으로 무조건 전화를 해가지고 자기야, 당신 보고 싶어, 우리 집에 와. 어? 개떡 같은 소리. 참 안타깝습니다. 이래가지고 무슨 결혼을 해, 무슨 결혼. 그리고 그것도 부족해 세 사람을 해줬는데 이 비용은 말이죠, 한 번 나오는 비용 얼마나 된다고 이렇게 운영진을 피곤하게 힘들게 하고 안타깝습니다. 정말로 사람을 소개한다는 것도 참 어렵고 인연이 된다는 것도 참 힘이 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말이죠, 이 세월의 감각을 우리는 익혀야 될 것입니다. 세월의 감각을 잃어버리면 이렇게 엉뚱한 소리만 한다는 얘기죠. 대단히 고맙습니다. 주말입니다. 즐거운 주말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을 드립니다. 에디정이었습니다.